일단 가장 힘든 건 확실히 아이들을 만나지 않은 상황에서 수업을 하고 있고 아이들이 없는 상황에서 어떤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다라는 게 너무 낯설고 그 낯설음이 상당히 힘들어요. 사실 그게.
자, 택수쌤 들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자, 제가 수락을 하고 택수쌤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도대체 우리 김택수쌤 뭘 하고 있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나 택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아, 지금 뭐 하고 있었어요?
아, 네, 지금 열심히 회의 끝나고 이제 막 앉아가지고 거기는 어디?
보니까 여기는 광주, 그곳은 어디?
와, 여기는 인천.
와, 정말 정말 약간 우리 목소리에 약간 delay가 좀 있는 것 같죠? 약간 좀 차이가.
네, 맞아요. 일단 잘 들리세요?
아, 지금 하루하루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온라인 학습을 하다 보니까 학교에서 일이 끝나는 게 아니라 집에 가서도 일을 하고 잠자면서도 일을 하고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아, 이거 안내해야 돼 하고는 컴퓨터 영상 찍고 그냥 막 그 모든 시간이 다 일하는 시간처럼 느껴지는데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또 다른 학교의 형태가 되지 않았나. 네, 놀라운 사실은 아이들이 없다는 거.
애들 보고 싶다.
네, 맞아요. 그러니까 되게 아마 저희뿐만 아니라 많은 선생님들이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맞아. 그리고 형도 보고 싶어.
아, 이렇게라도 볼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 얼마나 정말.
아, 맞아요. 근데 보니까 형은 좀 되게 뽀샤시하게 보이는데?
아, 지금 뭐냐 유튜브에서 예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뭐냐 웹캠으로 안 하고 사실은 웹캠이 막 품절되고 웹캠이 없더라고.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해서 좀 연구해서 캠코더로 웹캠을 만들어 버렸죠.
어, 음?
<laughs>
어, 훌륭한 사람이야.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캠코더가 따로 뭐 장비가 구비되지 않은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제 거 잠깐 보여드리면 이게 내 책상, 내 책상, 내 책상, 내 책상.
와,
좋아, 괜히 있어 보여. <laughs>
멋있다.
네, 내 책상.
채광 좋아, 채광 좋아.
아, 채광 좀 괜찮나? <laughs> 그리고 저희 이거 혹시 뭔지 아시겠어요? 이거?
이거 불 들어오는데 저게 뭘까요? 뭐 실물 화상기?
이게 이지캠이라고 실물화상기예요.
이지캠.
실물화상기. 이거 그 제품 이름 말해도 되나? <laughs> 실물화상기입니다. 실물화상기.
이걸로도 와, 정말 좋다. 나도 한번 들어가 봐야
네, 실물화상기로 일단 저를 이제 촬영을 하고요. 그러니까 이걸 말 그대로 이제 웹캠 형태로 쓰고 지금 제 손에 들고 있는 거는 이제 휴대폰. 또요. 휴대폰 하나 또 들어오셨네. 우리 서준호 선생님.
네. 자, 저도 한번 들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쌍둥이가 들어왔네, 쌍둥이.
자, 나도 내 책상 보여줄까? <laughs> 아니, 예전에 라이브 방송 하던 장비들이 지금 이렇게 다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멋있다. 방송국이네. 방송국이야.
<laughs> 이것도 어떻게 봐야 되나? 하도 오랜만에 해서. 자, 저도 여기 보면 내 컴퓨터 그리고 여기 이렇게 지금 몇 년 전에 사놓은 캠코더를 안 쓰고 있었는데 이렇게 웹캠으로 될지 <laughs> 이제 꿈에도 몰랐네요.
아, 교실 구경 좀 가나요? 선생님, 근데 화면 하나 끊겼는데?
꽃도 있어요.
선생님, 화면 안 나와요. 지금 휴대폰에 있는 화면.
꽃도 있고 지금 사실은 용도가 이게 아닌데 지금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온라인 수업을 위한 여기 이제 마이크 이렇게 세팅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음악 이쪽으로 가고 뭐 이렇게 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완전 최적화된 온라인 학급이 지금 돼버렸어요.
선생님, 휴대폰 화면 안 나온다니까요. <laughs> 선생님, 휴대폰 화면 안 나온다니까?
<laughs>
신기하다. 선생님 목소리 엄청 안 듣네. 선생님 휴대폰 안 나온다니까요.
아, 또 귀를 또 내렸더니 휴대폰 뭐죠? 소리를 이제 꺼버렸네요. 이게 Zoom 처음에 시작할 때 오디오 시작한다고 설정을 해줬어야 되는데 설정을
<laughs> 선생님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안 해버려가지고.
아이티기로 되게 잘하실 것 같은데.
아, 왜 안 됐냐면 지금 와이파이 조그만한 게 어디 잡혀가지고 스마트폰에 연결이 돼버려가지고 지금 이것 때문에 안 됐네 보니까.
아, 다른 교실 보여드릴 때 이어폰 빼시면 제 목소리가 안 들리니까 이어폰 끼고 가거나 아니면 이어폰 빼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마이크랑 그 스피커랑 또 하울링 생기니까. 네.
아하.
그래서 그때 이제 이제는 <laughs> 자, 이제는 오디오로 들어가니까 이제 여기도 될 것
와, 장비 봐. 장난 아니네.
이제 여기도 될 것 같아요.
같아요. 자, 여기 보면은 이제 목소리 들리죠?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소리 들리죠?
와, 네, 잘 들려요. 잘 들려요.
네네네. 여기 이제 됐어요.
네네네. 여기 이제 됐어요.
지금 보면은
지금 보면은
이렇게 그 믹서 있고 이제 파워앰프 있고 여기 보면 스피커 이렇게 기타 있고 스피커 있고.
이렇게 그 믹서 있고, 이제 파워앰프 있고, 여기 보면 스피커 이렇게 기타 있고, 스피커 있고.
와, 음악가네.
<laughs> 얘들아, 반 애들하고 이제 공연하고 싶어가지고 사실은 이거를 예전부터 이제 하고 싶었고.
얘들아, 반 애들하고 이제 공연하고 싶어가지고 사실은 이거를 예전부터 이제 하고 싶었고, 그다음에
아.
그 다음에 짜잔!
짜잔! 그때 예전에 통화할 때 뒷판 지저분했는데
그때 예전에 통화할 때 뒷판 지저분했는데 갔어요.
오, 왔네? 뒷판 왔어.
뒷판 이렇게.
뒷판 이렇게.
다음에 티처 준호에서 이거 어떻게 작업하고 뭐 때문에 이걸 했는지 나중에
다음에 티처 준호에서 이거 어떻게 작업하고 뭐 때문에 이걸 했는지 나중에 나올 것 같아요.
아,
그다음 앞판도 왔어요.
앞판.
좋네요.
앞판도.
와, 엄청 깨끗하다.
아마 이거 김창현 선생님이 하고 있는 어디더라?
아마 이거 김차명 선생님이 하고 있는 거기 어디더라? 그
참샘스쿨 현수막.
참샘스쿨 선생님들이 디자인하지 않았나 싶네요.
참샘스쿨 선생님들이 디자인하지 않았나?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거 쓰고 있습니다. 애정하지, 애정해. 와, 근데 진짜 엄청 좋다. 선생님 되게 생각보다 깨끗하시네요.
<laughs>
선생님은 뭐 하고 계셨어요?
뭐냐? 아, 이거 소리가 계속
그쵸. hovering 생기죠. 휴대폰은 소리를, 아, 좋아요.
자, 됐습니다. 됐습니다. 자,
네, 됐어요, 됐어요.
조금 전까지 텃밭에 오이 심고 고추 심고 상추 심고 가지 심고 <laughs> 아니 애들이 심어야 되는데 애들이 심을 수가 없으니까 옆반 쌤이랑 같이 다 심고 심는 과정을 촬영을 했어요.
음,
그리고 이제 e학습터로 이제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주는 거예요.
음, 음.
자, 이제 이렇게 뭐 어떻게 했습니다.
아,
사실은 아이들이 해야 될 부분들을 우리 교사들이 해야 되는 이런 상황도 좀 생기더라고요.
아,
그래서 열심히 호미질하고 왔습니다.
음,
택수쌤 뭐 했어요?
저는 선생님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e학습터에서 하신다고 하신 것 같은데 저는 클래스팅으로 아이들 학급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반 아이들뿐만 아니라 저희 학년 선생님들끼리 각 과목을 좀 나누어서 거기에 맞는 이제 학습 콘텐츠를 준비해서 학생들한테 안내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각 선생님들이 준비한 학습 콘텐츠를 학생들이 보고 나서 관련된 사항들을 이제 답글을 쓰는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 그 답글에 다시 대댓글을 달아주고 있었어요.
와우!
네. 그러니까 예를 한번 들면 이런 거죠. 그날 그날마다 보통 우리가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온라인 개학에서 이런 얘기 되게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지 않을 것 같은데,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궁금하지 않은 게 아니라 <laughs> 출석하는 게 되게 걱정이신 부모님들이 되게 많을 수 있잖아요. 출석. 그래서 그걸 저희가 아이들이 선생님 저 출석했어요 이렇게 글을 쓰는 것도 좋지만 제가 그날 그날마다 미션을 좀 주고 있어요. 답글로 쓸 수 있는 미션.
궁금한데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제 선생님들도 아마 아이들 글쓰기 지도나 혹은 한 줄 글쓰기 활동 같은 거 하실 때 주제를 주거나 질문을 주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제가 주제를 어저께 준 게 뭐였냐면 어저께 주제는 이거였어요. 내가 만약 초능력자라면 어떤 능력을 갖고 싶고 그 능력을 갖고 싶은 이유를 써보세요.
와우.
그게 출석이에요. 출석.
아, 재밌다.
그래서 애들이 답글을 다는데 되게 재밌게 달았어요. 예를 들면 혹시 원피스 아시나?
알죠, 알죠.
<laughs> 그 루피 그 능력 중에 하나가 열매 중에 하나 먹고 나서 어떻게 되죠?
네.
그렇죠, 고무고무. 맞죠, 고무고무.
고무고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자기는 그런 고무고무 능력을 갖고 싶대요. 이유는 뭐냐면, 그러니까 횡단보도에서 위험하게 건너는 사람들을 팔을 뻗어서 그런 사람을 구하고 싶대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도 있으면 좋겠다. <laughs>
뭐 혹은, 아, 좋아요, 좋아요.
나는, 저한테도 물어봐요. 저한테
선생님은 초능력을 갖게 된다면 어떤 능력을 갖고 싶으세요?
바로 코로나19 치료제를 만들어내겠습니다. 그래서 반 애들 그리고 이 세상에 힘들어하는 사람들 다 이렇게 백신 놔주고 바로 학교 개학!
와, 아,
개학! <laughs>
아, 그치. 그것도 방법이겠다. 그러니까 지금에 꼭, 꼭 필요한 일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는데.
학교에서 점심 어떻게 먹어요?
아, 맞아. 아, 이게 진짜 되게 좋은 질문 하셨는데 수업 준비하는 것보다 밥 먹는 게 더 힘들어.
<laughs> 왜요?
아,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진짜로. 그러니까 지금 새삼 급식실에 계시는 선생님들과 조리종사님들에게 진짜 감사한 마음 갖게 됐어요. 정말로. 더 많이. 저희는 이제 음식을 매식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주문시켜서 먹어요.
네네.
아, 근데 그것도 한두 번이지 매일 음식을 사서 먹는다는 게 쉬운 일이 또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외부인들이 학교 안으로 들어올 수가 없다 보니까 저희는 학교 후문까지 나가서 음식을 받아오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그릇을 반납해야 되는 경우에는 <laughs> 다시 먹고 다시 후문까지 가져다 드려야 돼요. 근데 물론 그게 뭐 그 정도가 뭐가 어렵겠냐라고 하신 분들도 계시긴 하겠지만 저희가 이제 평사에 그렇게 먹지 않고 영양 선생님들이나 혹은 조리종사님들이 주셨던 그런 소중한 밥들에 대해서 새삼 감사하게 되는 시간이었던 거죠.
와우.
준호 쌤은 어떻게 드세요, 식사?
저는 도시락 싸가지고 다닙니다. 두부 한 모, 그 다음에 드레싱 없는 샐러드 한 요 정도, 그 다음에 고구마 요만한 거 하나 정도.
아,
그리고 오늘은 특식 먹었어요. 여기에 하나 더 먹었습니다.
뭐 드셨어요?
바나나 하나. <laughs>
혹시 다이어트 하세요? <laughs>
아니, 그 보통 아이들하고 수업하고 막 체육하고 막 이것저것 다니면서 재밌게 아이들하고 지내다 보면 막 당 떨어질 정도로 에너지가 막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데 지금 거의 책상에 앉아가지고 계속 동영상 만들고 이렇게 동영상 촬영하고 막 여러 선생님들하고 앉아서도 회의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이렇게 다이어트 식으로 먹어도 살이 안 빠지네요.
맞아요. 그쵸. 그쵸, 그쵸. 혹시 막 두부에 설탕 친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저희 교실도 잠깐만 보여드리면,
아, 궁금해.
저희는 일단은 아까 혹시 잘 보이시나요?
네네, 지금 그 이지캠 보이고.
아, 네, 좋아요. 저희 이제 모니터, 그 다음에 제가 일하는 사무, 책상, 그 다음에 이제 믿기 어렵겠지만 연출된 교사용 지도서.
열심히 수업 준비하고 있으셨네요. 네.
<laughs> 맞아요. 당연히 이제 안내드려야 될 것들이 있으니까. 지금 한 가지 저 뒤로 좀 보여드리면, 이거 혹시 보이세요? 여기 뭐라고 보이시는지 혹시 보이세요?
도서 관련 안내.
네, 이제 책, 이제 아이들이랑 읽을 거 지금 이제 적어놓고, 요거 혹시 뭔지 아시겠어요?
주간학습 안내.
주간학습 맞네. 이거 다음 주 거까지 있거든요. 지금 제가 지금 다 뽑아서 지금 준비해놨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빠졌어.
우리 교실도.
뭐가 빠졌냐?
<laughs> 점심.
이게 점심 중요한데 점심 관련된 걸 지금 못 해갖고, 저 이제 애들 오면 보여주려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써놨어요. 보이세요?
여러분 응원합니다. 여기는 4학년 2반입니다.
네. 그리고 저희 교실은 이제 앞에 이렇게 학교 관련된 정보들을 좀 앞판에다가 학교에서 좀 해주셨고요. 저도 교실을 잠깐 좀 보여드리면, 저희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책상 배열이 이렇게 돼 있어요.
나중에 아이들 오면 이제 코로나19 관련해서 2m씩 떨어지라고 했는데 사실 우리가 힘들어요.
네, 교실이 좀 좁죠? 맞아요. 그리고 뒤에
뭐 교실이 좁다기보다도 원래 학교들마다 이제 학급의 학생 수들이 많다 보니까 좀 불가능하지 않나 싶어요. 이제 대부분의 학교들이.
맞아요, 맞아요.
야, 여기도 뒷판이다.
이게 저도 이제, 네, 뒷판. <laughs> 근데 여기 뒤에 보시면 뭐라고 적혀있는지 보이세요?
작품 열전. 왜 비닐로 근데 덮여져 있어요? 비닐로.
아, <laughs> 이거 매년 쓰려고. <laughs> 여기는 비닐로 이렇게 써가지고 여기 먼지 같은 거 거기 위에만 딱 한번 닦으면 되거든요.
맞아요. 우리 교사들은 가끔 이렇게 아껴서 잘 써야 돼요.
네, 맞아요. 저거 이제 계속 매년 쓰려고. 저희 반 이제 그 특징도 하나 있다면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건데 이렇게 해바라기, 네, 이렇게 만들어서 좀 화사한 분위기로 만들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뭐냐, 택수쌤하고 해바라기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번에도 보면 뭐 오렌지라든지 좀 밝은 그 과일이나 꽃 거기에 있는 사진들 보면 이제 사진 잘 나오시더라고.
네, 네.
아이고, 또 우리 선생님께서 또 덕담도 해주시고 너무 감사하네.
아, 그나저나 뭐 요즘에 온라인 때문에 뭐 힘들거나 어렵거나 뭐 그런 건 없어요?
준호쌤 같은 경우에는
아, 우리 막 이것저것 막 정신없는데.
아, 일단 가장 힘든 건 확실히 아이들을 만나지 않은 상황에서 수업을 하고 있고 아이들이 없는 상황에서 어떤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다라는 게 너무 낯설고 그 낯설음이 상당히 힘들어요. 사실 그게. 그러니까 또 적응을 한다는 분들도 계시긴 하겠지만 너무나 어려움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음.
준호쌤은 어려운 점 없으세요?
저는 연극이랑 뭐 놀이 그리고 아이들하고 이제 거의 최대한 밀접하게 많은 것들을 해왔는데 이제는 이제 모니터상으로 좀 봐야 되고 또 아이들이 개학해서 온다 하더라도 약간의 거리두기라든지 이 비말 말할 때 이 침 나가는 것들 때문에 이제 활동들이 많이 좀 위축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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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 카메라 앞에서도 그래도 최대한 연기하고 있어요. 뭐 이제 <laughs> 보통은 아이들하고 이 앞에서 많은 것들을 다 이제 재현해내는데 그게 안 되니까 이제 카메라에서 뭐 책 읽어줄 때도 뭐 예를 들어서 지금 한참 실과 관련해서 어버이날 준비해서 영상 만드는 중인데 뭐 올바른 생활 공간 관리 방법을 계획하고 실천해 볼까요?
음,
이게 아니라 자, 여러분들, 자, 지금부터 선생님과 함께 자, 올바른 생활 공간 관리 방법을 계획하고 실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뭐라고요? <laughs> 혼자 카메라 앞에서 연기하고 있어.
대보니까 확실히 티처준호 하셔서 그런지 카메라 보는 시선이 너무 자연스럽네요. 훌륭한 BJ인데 BJ야.
아유, 택수쌤도 장난 아니에요. 아, 근데 우리는 이제 이학습터라서 이제 영상을 계속 만들고 올리고 만들고 올리는데 택수쌤은 어떤 거 좀 반애들하고 사용하세요?
네네. 음, 음. 아, 저는 이제 학급 운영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클래스팅을 이용하고 있고요. 이제 e학습터랑 좀 다른 점, 그게 어떤 이제 각자 플랫폼을 이용하는 장단점이 있잖아요. 근데 저희 클래스팅 같은 경우에는 일괄적으로 그날 1교시부터 6교시를 한눈에 다 볼 수 있게끔 저희가 선생님들이 준비를 해서 올려드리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그 한 게시글 안에 관련된 내용을 전부 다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
음,
<laughs> 그리고 출석 확인은 뭐 이학습터도 너무 잘 돼 있지만 클래스팅 안에서도 학생들이 접속을 하면 그 접속 시간이라든지 이런 걸 확인할 수 있어서 저는 클래스팅을 이용해요.
저는 학급은 클래스팅으로 사용을 하고는 있는데 온라인 수업은 e학습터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음, 좋아요, 좋아요. 맞아.
뭐냐 지금 잘 적응하고 거의 대부분이 오전 동안에 학습도 잘 마무리하고 근데 좀 상호작용하기가 좀 불편해요. 댓글 올리고 뭐 알림 같은 거 없고 수업을 올리면 좀 앞뒤로 좀 바꾸고도 해야 되는데 이런 게 좀 불편해서 그냥 약간 원시적인 방법이긴 하지만 하나하나 가내 수공처럼 수공업이라 생각하고 <laughs> 클릭해서 지우면 다시 올리고 또
아, 맞아, 맞아. 아, 아, 그럴 수 있겠다. 아, 나 그거 물어보고 싶었어요.
네.
그럼 선생님, 아이들 출석 체크는 어떻게 하세요?
이학습터에 들어오면 바로 출석이 이렇게 바로 이제 체크가 되고 이제 접속됐다라고.
응? 응?
그 다음에 이제 수업 영상을 꼭 다 봐야 진도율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수업을 이제 2, 30분마다 이렇게 계속 들어가서 체크를 해보면 진도율이 쭉쭉쭉 올라가서 반 애들 대부분 이제 100% 다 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아, 좀 와서 공부했고 그 다음에 출석했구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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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또 어려운 일 있으면 어려운 일 올리는 그 공간도 만들어 놨고 그 다음에 이제 편하게 이제 또 카톡이라든지 문자 보내도록 해가지고 이렇게 좀 있죠.
응,
아, 그나저나 우리 함께 파이팅 합시다.
응.
아니, 애들하고 수업하고 교실에서 하루 지내는 것보다 이게 한 막 서너 배?
아, 진짜.
아니, 한 10배는 더 힘든 것 같아요. 지금 제 생각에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심리적인 불편함이 있어요.
음.
심리적인 불편함. 그러니까 아이들이 잘 지내고 있을까, 혹은 잘 있을까 하는 그 궁금증을 넘어서 걱정이 되는 생각도 좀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제 저희가 항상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도 내 눈앞에 보이는 아이들이 안전상의 어려움이 있거나 혹은 도움이 필요하면 그 자리에서 교실에서 즉각즉각 도움을 줄 수가 있을 텐데 지금 같은 상황은 전적으로 학생들이 어떻게 지내는지를 확인할 길이 전혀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늘상 말하는 소위 말하는 사각지대에 있는 친구들, 혹은 IT 기기를 잘 다루지 못하는 친구들, 혹은 부모님의 관심과 사랑을 받기가 어려운 사람들, 그런 친구들이 걱정이 좀 많이 되더라고요. 더 많이.
저는 제 아들과 딸이 걱정됩니다.
음.
아빠랑 엄마는 다 학교에서 지금 출근해서 이제 이렇게 일하고 있고 <laughs> 택수쌤도 그렇지 않아요?
아, 그치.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 안 그래도 저 오늘 점심 때 저는 그나마 이제 좀 아는 지인 집에 저희 쌍둥이들이 이렇게 가 있어요, 아이들이. 그래서 거기서 지금 또 이렇게 서로 지금 시간을 보내기도 하죠. 너무 감사한 일이죠. 그렇게라도 갈 곳이 있는 친구들이면 좀 더 다행인데, 또 그렇지 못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음.
자, 어쨌든 우리가 잠깐 만나기로 했으니까 자, 우리 뭐 그래도 좋았던 거 이야기 좀 합시다.
그렇죠? 네, 좋아요.
자, 택수쌤 뭐 갑자기 물어봐서 이제 그렇긴 하지만 뭐 그래도 이제 즐겁거나 뭐 이제 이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진흙 속에서 피어난 연꽃처럼 항상 뭔가를 만들어가는 사람들이잖아요. 자, 그래도 뭐 좋은 거 없었어요?
그렇죠. 맞아요. 저는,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러니까 일단 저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IT 기기에 친숙해졌다. <laughs>
<laughs> 공감, 공감.
그러니까 물론 이제 저를 뿐만 아니라 아마 전국에 계신 모든 선생님들이 이번 상황을 통해서 모든 대한민국이 진짜 IT 강국이구나. 이거를 진짜 몸소 체험하시지 않았을까? 예, 그게 저는 좋았어요. 그러니까 어려웠지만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해결해 가는 게 어려웠지만 전 개인적으로 너무 좀 좋았고요. 선생님은 뭐가 좋으세요?
아, 뭐 저도 비슷해요. 제가 어떻게 캠코더를 웹캠으로 사용할 생각을 했으면 이런 이제 마이크들 등등을 노트북에 연결해서 이렇게 줌 할 때도 마이크 쓰고 그 다음에 뭐 파일 만들어서 동영상 제작 완전히 이제 온라인 이 그 학습 기간이 끝난다 하더라도 이게 고스란히 오프라인에서 적절히 그 학급 그 홈페이지나 밴드랑 이제 운영되어 가지고 정말 많은 것들을 할 수 있겠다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외롭네요.
아, 그치. 아, 그치, 그치. 음, 음, 음.
<laughs> 좋은 거 이야기하라고 해놓고 또 외롭다고 했어.
좋은 거 얘기하기로 했잖아. <laughs>
하지만 이렇게라도 택수쌤을 보니까 외로움들이 그냥 다들 쏭퐁퐁 이렇게 날아가는 것 같네요. 아니 이런 대화도 언제 해봤겠어요 우리가.
지금 선생님하고 저랑 지금 이게 실시간으로 얼굴 보며 이야기하고 있지만 실제 제 거리는 무려 340km나 돼요.
아 그걸 또 언제 또 검색을.
이게 바로 진짜 IT 강국인 거지. 와, 진짜 그 거리를 지금 저희가 실시간으로 만나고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놀라운 일인 거죠.
아니 나중에 우리 그 티처 프렌즈에 게스트로 오셨던 이제 선생님 그 현아쌤하고 우리 대준쌤 이렇게 네 명이 이렇게 만나도 참 재밌지 않을까 싶네요.
응? 어, 좋겠다.
<laughs> 언제 한번 번개 한번 해볼까요?
그러네. 좋은 생각이에요. 네, 맞아요. 좋은 생각이에요. 아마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을 것 같아요. 특히나 대준 선생님은 곧 군대를 가시거든요. <laughs>
아니 그걸 떠나서 이제 처음으로 학교에서 진지하게 담임으로 지금 생활하고 있는데 그 이야기가 또 궁금하기도 하고.
아, 맞아. 맞아요. 좋네요, 좋네요.
자, 우선 또 우리가 잠깐 보기로 했으니까 우리 이렇게 인사하기로 하고 혹시라도 이제 티처프렌즈 이렇게 영상이 편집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인사 한마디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네, 맞아요.
일단은 이 모든 상황들이 낯설고 그리고 쉽지 않고 그리고 좀 속상함으로 다가오는 많은 분들이 계시겠지만 선생님들도 그리고 학부모님들도 우리 아이들도 조금씩 조금씩 정말 마술처럼 잘하고 계시니까 다들 힘내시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도 항상 삶을 살다 보면은 사건은 생길 수밖에 없고 사건은 우리에게 찾아오는데 여기에서 누군가는 화내고 누군가는 도망가기도 하지만 저는 이 안에서도 좋은 것들 찾아내고 주변 사람들 손 잡고 다독이고 위로하면서 살고 싶은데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해나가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이거 겪어보지 못한 것들 정말 우리가 정말 훌륭하게 다 많이 해냈잖아요.
맞아. 맞아요.
그래서 함께 파이팅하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태국쌤, 우리 또 만나요. 이렇게 다음에는 우리 네 명이 함께 만나면 얼마나 좋을까 싶기도 합니다.
네, 또 조만간. 그러니까 우리 진짜 얼굴 본지 좀 꽤 오래됐어. 실제로 본지는.
그렇죠. 네, 우리 한 달에 한 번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그 오프라인에서 만나서 촬영하기도 했는데 이제 그것도 못하니까 이제 이렇게 줌으로 한번 만나봅시다.
그치, 맞아. 못했잖아.
<laughs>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laughs> 어색하게 또 인사하려고. <laughs>
꽃을 든 남자. <laughs>
어이씨, 나 꽃이 있나? 아, 꽃은 없어. 나 꼭 볼펜은 있어.
아, 예쁘다. 색깔도 예뻐.
이게 이런 레어템 같은 거, 이런 거 있어줘야 아이들 이제 이렇게 잘했다고 칭찬해줄 때 이렇게 사인해주고. <laughs> 우리 또 반갑게 만나요, 준호쌤. 그리고 우리 또 봐요. 티처 프렌즈에서 만나요.
자, 반갑습니다.
바이, 안녕.
뿅.
나는 의외로 조명 때문에 그런지 형 되게 밝게 보이거든. 엄청 밝게 보여. <laughs> 개구쟁이네. 개구쟁이. 저런 거 다 녹화해서 다 보내야 되는데.
녹화했어. 녹화하고 있어. <laughs>
<laughs>